가수 임영웅이 발표한 신곡 'HERO'가 발매 첫날 음원차트 1위에 올랐다. 임영웅은 4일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임영웅의 이름에서 따온 신곡 'HERO'의 음원과 뮤직비디오를 공개했다. 'HERO'는 공개 직후 지니, 벅스 뮤직 차트에서 잇따라 1위를 차지하며 임영웅의 높은 인기를 입증했다. 'HERO'는 임영웅이 미스터트롯의 우승곡인 '이젠 나만 믿어요' 이후 7개월 만에 선보이는 신곡으로, 웅장한 느낌을 주는 브리티시 팝 장르다. 한편 임영웅은 TV조선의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서 1위인 진으로 선정된 이후 예능 프로그램, 공연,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